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우리 좀 십칠 절까지 좀 긴 말씀 읽겠습니다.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잡은 생선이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그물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이 새벽에도 말씀을 사모하셔서 주님 앞에 이르신 우리 모두에게 값없이 주시는 그리고 구원하시는 은혜와 말씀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또다시 절망의 늪에서 적절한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을 알아본 베드로는 다른 동료들보다 먼저 주님 앞에 이르게 되었다고 요한은 말해줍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고 이제 밤새 고생한 제자들을 위해서 조반을 준비하신 자상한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대면하게 됩니다. 이제 전개되는 이 이야기는 숯불 주변에서 시작하여 숯불 주변에서 끝나는 그런 것을 봅니다. 성경은 이 숯불에 오기 전에 또 다른 숯불 이야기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숯불에 다가가기 전에 베드로는 제자들 가운데 가장 씩씩한 그런 제자였습니다. 그는 절대로 예수님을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큰 소리 쳤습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감옥이나 죽음까지라도 자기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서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바치겠다고 그렇게 큰 소리 쳤습니다. 사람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임을 또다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 친 뒤에 베드로는 숯불가로 갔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을 자세히 살펴보면 대제사장의 종과 관리들이 불을 쬐고 있는 곳에 끼어든 것입니다. 함께 하지 말아야 하는 곳에 함께 하게 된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곳에 있게 되었습니다. 죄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 곳에 우리 자신을 두지 않는 것이 영적 지혜입니다. 이런 지혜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앞에 있는 천길 낭떠러지와 같은 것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숯불가에서 그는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을 점점 강하게 부인하더니 급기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저주까지 하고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는 밤낮으로 고뇌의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죄를 짓고 나서 예수님을 배신했다는 죄책감에 줄곧 그는 시달렸을 것입니다. 삶의 기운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두 번째 숯불에서 베드로는 그 첫 번째의 숯불이 다시 떠올랐을 것입니다. 냄새부터가 그때의 일을 다시 연상시켰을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했는지 예수님은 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도 아셨습니다. 요한도 알았고 베드로 자신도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이야기도, 그리고 주님께서 찾아오신 그 다락방의 만남의 사건도 베드로의 죄책감과 그리고 잊지 못할 그 숯불가에서의 그 기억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치유를 위해서는 문제의 현장을 재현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정신의학자들은 찾아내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도 그 방법을 아시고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숯불에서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의 실패를 회복시켜 주기 위하여서 세 번에 걸쳐서 베드로를 치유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세 번에 걸쳐서 질문을 던지셨고 베드로는 괴로워하면서 세 번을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제 벌겋게 타오르는 그 불과 함께 세 번이라는 횟수를 통해서 베드로는 세상 죄를 지신 어린 양을 배반한 자기의 잘못을 떠올립니다. 그럼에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안도감을 느낀 것은 그 어린 양이 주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고 그 저주한 그의 죄를 가져가셨다는 놀라운 은혜를 그곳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을 용서하기 위하여서 사람 되어 오신 창조주를 만남으로 그는 용서를 받았고 회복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그곳에의 말씀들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괜찮으니 다 잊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지난 것은 깨끗하게 지워버리라 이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는 대신에 주님께서는 자기를 위하여서 일하도록 실족한 제자에게 다시 임무를 맡기십니다. 여기에 우리 각자가 배워야 할 그런 교훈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숨쉬는 공기 속에서 숯불 냄새를 느끼게 됩니다. 나의 죄는 절망밖에 없음을 느끼면서 타오르는 불 속에 우리의 죄를 태우시는 주님의 보혈의 향기를 느껴야 합니다.
아멘.
거기에는 우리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회복시키시는 주님께서 계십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 안에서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